접두사 pre, 앞에에 해당하는 라틴어 앞에라는 의미입니다. Promote, pro, 앞에, mote, 움직이다. 앞으로 움직이게 촉진하다, 승진시키다, 촉진하다 의미입니다. Project, pro, 앞에, ject, 던지다. 앞으로 던져 투영하다, 계획하다, 투영하다, 돌출하다 의미입니다. Proceed, pro, 앞에, ceed, 가다, 앞으로 가다, 나아가다, 진행하다 의미입니다. Prospect, pro, 앞에, spect, 보다, 앞을 보다, 예상, 전망, 가능성 의미입니다. Prophet, pro, 앞에, pet, 말하는 사람, 앞으로 일을 말하는 사람, 예언자 의미입니다. Propose, pro, 앞에, pose, 놓다, 앞으로 내놓다, 제안하다, 청혼하다 의미입니다. Prolong, pro, 앞에, long, 긴, 앞으로 길게 늘이다, 연장하다, 길게 하다 의미입니다. Propel, pro, 앞에, pel, 몰고 가다, 앞으로 몰고 가다, 추진하다, 나가게 하다 의미입니다. Protest, pro, 앞에, test, 증언하다, 앞에서 증언하며 항의하다, 항의하다, 주장하다 의미입니다.
Protect, pro 앞에, tect 덮다. 앞으로 가며 덮어주다. 보호하다, 지키다 의미입니다. Proclaim, pro 앞에, claim 요구하다. 앞으로 요구하며 외치다. 선언하다, 공포하다 의미입니다. Produce, pro 앞에, duce 이끌다. 앞으로 이끌어 만들다. 생산하다, 만들어내다 의미입니다. Prohibit, pro 앞에, hib 잡다. 앞에 두어 방해하다. 금지하다, 방해하다 의미입니다. Prefer, pre 앞에, fer 나르다. 좋아서 앞으로 나르다. 선호하다, 좋아하다 의미입니다. Preside, pre 앞에, side 앉다. 앞에 앉아 주재하다. 의장을 맡다, 사회보다, 주재하다 의미입니다.